저는 땅속 깊이 숨겨진 하나의 뿌리였죠. 그들은 달랐어요. 나를 들여다보고, 끓여도 보고, 말려도 보고, 찜질까지. 이건 믿음, 아니, 집착이라고 해야 할 것 같아요. 내게도 모두를 아름답게 할 힘이 생겼어요. 당신의 피부를 만나 나는 예술로 완성되죠. 인삼으로부터 아름다움, 그 이상까지. 설화수. 십만 시간의 연구, 열다섯 단계의 incubating. 마침내 진생베리 에스알. 리모델링한 듯 또렷하게 되살아난 피부. 진설크림 설화수. 얼어붙을 듯한 추위에도 아늑함을 유지하는 이 기술은 히말라야로부터 아늑하게 되돌리다. 알라야 지티엑스 다운 자켓 블랙 야크. 첫째의 꿈은 스타 웹툰 작가. 둘째의 꿈은 글로벌 무비 스타. <laughs> 우리 막내의 꿈은 건강하게 가족들과 함께 지내기. 너의 꿈을 지킬게. 삼성화재. 우리라면 해결 가능해요. 우리 내리사랑 증여신탁. 합리적인 계획으로 재산을 안전하게 증여. 우리 내리사랑 증여신탁은 재산방어와 분쟁 예방이 가능합니다. 사랑을 잇다. 그때 그 마음 그대로. 우리 내리사랑 증여신탁. 하루를 계획적으로 살기 위한 루틴은 내 몸을 생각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건강한 식단을 만들어 먹고 꾸준히 운동을 하면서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계획해요. 요가는 마음의 긴장을 내려놓고 스스로에게 집중할 수 있게 해 하루도 거르지 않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능한 자연과 깊이 호흡하며 삶을 채우고 가꾸어 나가는 활동으로 몸과 마음에 좋은 에너지를 느끼려 해요. 온전히 있는 그대로의 나를 느끼다 보니 평소 사용하는 제품도 본연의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는 편안한 것들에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 하루하루 바쁘게 살아가면서도 건강하게 나를 아끼며 온전히 나를 느끼는 삶의 방식을 계속해서 즐기며 살고 싶어요.
커피나무가 자라는 것도 아닌데 강릉이 커피의 도시가 된 건 바다 때문 아닐까? 코발트 블루 강릉 바다는 깊은 맛의 핸드드립을 닮았고 그 바다에 커피를 더하면 세상 다 가진 기분이니까. 보헤미안 로스터즈의 커피 철학과 강릉 바다의 감성을 담다. 강릉, 바다, 그리고 커피. 강릉 커피.
미세먼지로 인한 전 세계 조기 사망자 연 칠백만 명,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사망자가 백만 명이 넘어선 오늘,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먼지와 각종 바이러스 등으로 인해 건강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미세먼지와 각종 세균, 씨오투 제거 성능을 확보한 환기식 공기청정기 퓨로히텍스. 퓨로히텍스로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봄을 알리는 푸른 잎사귀 사이로 고개를 내미는 샛노란 참외. 뽀얀 과육에 담긴 시원한 단맛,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참외를 생산하기 위해 오늘도 참외밭을 지키는 바로 이 사람. 참외가 너무 좋아서 점점 참외를 닮아간다는 진정한 참외 덕후 티모니 씨를 만나보자.